투스그라스 언덕에서 사실대로 말하는 거예요. 네, 그런 일은 없습니다. 투스그라스 언덕에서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일단 저희 크리스마스까지는 2달이 남았고요. 그 기간 동안 어떻게든 여친을 만들어서 크리스마스를 따뜻하게 보내야 하는 것이 저희들의 이제 목표가 될 수 있겠죠.
그냥 방 안에 계시면 따뜻해요.
<laughs>
예, 아이, 그렇죠. <laughs> 실비님, 왜, 크리스마스 때 우리끼리 보자. 우리끼리 만납시다.
그거는 더 제일
우리끼리 카페도 가고, 밥도 먹고, 영화도 보자. 홍랑님, 실비님, 미스터로빈, 그리고 이제 미러맨 이렇게 해서 우리끼리 놀자.
<laughs>
그럼 더 추울 것 같아요.
마음이 춥겠지. 우리가 뭐 손을 잡을 거야, 뭐 껴안을 거야, 뭐 그럴 거야. 아, 못하잖아 아무것도.
아, 네, 흘령님 감사합니다. 우리끼리 봅시다. 예, 크리스마스 날. 크리스마스 우리끼리 보는 거야. 예, 우리끼리 봐서 우리 그거 합시다. 우리 네 명이서 가서
그거 하자고요?
그거 뭐요? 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
아니 그거 합시다 그러니까 <laughs>
저는 불보로 늘었어요.
아, 불보합시다.
<laughs> 우리끼리 다 같이 만나서 라면 먹자.
네 명이 가서. 네, 라면. 저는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놓고 싶어요. 크리스마스가 되기 전까지. 자, <laughs> 양팀.
자, 로스터, 자, 쓸데없는 소리 됐고요. 예, 넘어갑시다, 우리. 그냥 이루어질 수 없는, 예, 그런 일입니다. 크리스마스는 그냥 방 따뜻하게.
아니, 이루어질 수도 있다고! 예.
그냥, 네.
<laughs>
거짓말이죠? 예, 다들 아는 말이에요. 거짓말이에요, 저. 자, 아무튼 배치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봉긋하게, 예, 언덕에 솟아 올라와 있습니다. 이걸 좀 기적으로 누가 좀 이 언덕을 좀 차지하느냐가 상당히 좀 판가름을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스케이브인데 다크엘프 간의 대결입니다.
그렇군요. 굉장히 공격적으로 배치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선봉 배치를 통해서 언덕을 미리 선점을 했어요.
<laughs> 네.
제가 봤을 때는 참 언덕을 올라가는 사람들도 죽을 맛이고. 독이 있나? 시작했네요. 어우, 깜짝?
자, 시작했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아이고 깜짝이야.
시작하자마자 바로, 예, 시작하자마자 그냥, 아이고, 예, 돌팔매질 합니다.
이거는 덮어놓고 생각 없이 달려야죠. 무조건 달려야 됩니다.
네. 빨리빨리 달려서, 예, 최대한 딜롯을, 네. 스타전 들어가야죠.
자, 나이트 러너들은 360도 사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쏘면서 튈 수 있어요.
지금 3병성 켜놨거든요.
가스마스크님이 살짝 선수가 살짝
브레스, 스쳤네요.
꽁무니에 써서 살짝 그 계산이 실패한 게 뭐냐면은, 오!
자, 두밀도 앞으로 나가주고요. 자,
아, 7윈드 괜찮게 들어갔어요.
예, 예, 괜찮게 들어갔어요.
3병선을 켜놓고 선봉대 배치를 했기 때문에 만나자마자 스케이븐이 뒤로 <laughs> 돌아가 버렸어요.
예, 돌팔매질 한번 해주고.
자,
자,
그 와중에
두밀드 이제
두밀드가 앞으로 나가서,
두밀이 들어가긴 했어요.
두밀드 이거 예, 감싸이면 안 됩니다. M신궁 당하면은 큰일 나요.
자,
예, 컨트롤 잘해줘야죠. 쓱쓱쓱쓱 밀어내주고, 빠질 때 빠지고.
잘 비비고 도망가야 돼요. 네, 탈출로는 잘 지정해주고 있는데,
예.
예, 좋습니다.
아, 이거 근데 죽음의 노파를 만나, 이거 감싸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리곤,
나오라고.
아, 거기까지는 컨트롤이 조금 미흡했나요? 방금 방진으로 잘 감싸는 것 같다가, 아, 결국 두밀을 아예 미끼로 던져주는 메타를 쓰고 있군요.
아이고. 지금 가스마스크 선수가 기동전 로스터들을 몇 개 보고 나서 감명을 받았는지 가지고
<laughs>
예.
나왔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익숙치 않은 모습이에요. 두밀 3개 컨트롤하는 게 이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거기다가 다크엘프 로스터도
그만큼 좀 빡시기 때문에. 두밀 지금 하나 도망갑니다, 지금. 아, 터지고요, 두밀 하나. 자, 사륙의 역량은 지금 절반 정도 발동.
드레드 스피어를 많이 가져와서, 아, 이거는 스케이븐 시체로 쌓인 역량이라서,
말레키스 7인드 신나게 넣고요.
자, 마리알키스 착륙해서 스케이브들, 거터러너들 잡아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륙의 역량 게이지 쭉쭉 차고 있어요.
자, 전차 차징까지 제대로 들어가 줬고요. 둠휠은 하나는 아예 갇혀버렸네요.
지금 하다가 손 놓은 거죠.
자,
암살자를 2마리 데렸는데,
다른 데가 지금 너무 바쁘거든요.
그래도 두밀 또 나름 또 탈출을 해줬고, 열 계속해서 돌 들어갑니다. 예, 하나 둘씩 계속해서 돌팔매질 맞아요. 자, 근데 두밀 하나 같이 또 갇혔죠?
네.
자, 두밀만
돌판매질이 솔직히 말해서 딜은 별로거든요.
자, 여기서 사륙의 역량 발동?
있는 거 아닙니다.
아, 근데 7인드 들어가고 바로 차징까지. 이거 전차 들어가면 싹 다 갈리거든요.
이거 암살자 둘이라서 말레키스는 힘들어도 죽음의 노파 정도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었는데,
죽음의 녹파가 드레드 스피어랑 꿋꿋이 버텨줬어요.
네.
둠밀한테서.
자, 두밀 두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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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밀. 한 대만 좀 나가리 될 것 같은데? 두밀.
자, 말레키스 암살자 보자마자 깜짝 놀라서 도망가죠.
아, 새로 나가네요. 네.
자, 두밀 지금 한 대 남았나요?
네, 그렇습니다.
두밀 하나는 저거는 완전 패주고요.
자, 요거는 지나쳐서, 오, 폭탄 터트려 주고요.
오.
패왕색을 써서 도망을 갔고요. 저게 스케이븐 그리고 크로카르한테 주어진 특수 능력인데 주변에 있는 적군들을 다 넉백시키고 자신의 이동 속도를 잠시 늘려주는 스킬입니다. 저걸 이용해서 탈출 아니면은 추노를 할 수 있어요. 네, 쿨 타임이 길기 때문에 좀 잘 선택해서 써야 됩니다.
네.
아.
아.